순환소수 여기에 a를 곱하면 자연수가 된다고 합니다. 자, a의 값이 될 수 있는 가장 작은 두 자리 자연수를 구하는 과정입니다. 자, 1번 보시면 2.1 순환마디 6이라는 이 숫자를 기약 분수로 나타내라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우리는 분모는 90이 될 거고요. 분자는 216에서 21을 뺀 90분의 195가 되는 걸 보실 수 있겠네요. 자, 약분해 주시면 이 값은 6분의 13이 되는 것까지 체크를 해 주실 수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, 지금 우리가 찾은 이 소수에다가 a를 곱한 값이 자연수라고 할 때 a의 값이 될 수 있는 가장 작은 두 자리 자연수를 구해보라고 하네요. 자, 그럼 6분의 13에다가 a를 곱하는 것과 같기 때문에 우리는 a의 값이 6의 배수여야 된다라고 생각해 주셔야 되겠습니다. 그래야지만 자연수가 되겠죠. 그런데 가장 작은 두 자리 자연수라고 했기 때문에 6의 배수 중에서 가장 작은 두 자리 자연수는 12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되겠네요.